우리는 인생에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로 내 마음에 절대 부처님과 똑같은, 부처님과 나는 절대 평등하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모든 세상의 일을 임할 때 이 세상에 불가능은 없다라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법화경에서 보면 상불경보살이 항상 모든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무슨 얘기를 하냐면 당신은 미래의 부처가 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당신은 미래의 부처가 된다고 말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비난하고 비방하고 돌과 나무로 때립니다. 그러면서도 도망가면서도 그래도 당신은 미래의 부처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상불경보살이 대승의 저는 정점이라고 생각하는데, 모든 일에 있어서 상대를 진정으로 위하는 것이 내 마음에 불화 없으며 완전한 평등, 부처님 같은 내가 똑같다라는 그런 생각과 그런 믿음과 그런 확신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갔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완전한 자유, 완전한 평등이 이루어진다. 세상은 집안에서도 부모들이 자식을 편애하기도 하고 편견하기도 합니다. 똑똑하고 잘한 아이는 더 사랑하기도 하고, 또 부족하고 또 일만 벌리고 또 엉뚱한 짓만 하면은 미워하고 싫어하기도 합니다. 똑같은 내 뱃속으로 난 자식도 차별을 둡니다. 또 형제끼리도 그러고 같은 학교에서도 선생들 그렇고 많은 집단에서도 항상 보면 우리는 차별을 하고 편애를 하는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모든 사람은 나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그 사람에게 진실로 부처님 대하듯이 내가 나와 똑같은 존재로서 존경받고 사랑받을 존재로서 대했을 때 거기에서 완전한 평등과 완전한 진정한 자유와 해탈이 일어난다는 거. 부처님이 사리불 존자가 걸식을 할 때는 부잣집만 다녔어요. 그러니까 사리불 존자여, 가난한 집도 다녀라. 그러니까 사리불이 가난한 집 가서 걸식을 하려면 내 마음이 아프고 고통스러워서 부자만 얻습니다. 그렇지만 가난한 사람도 보시를 하지 않으면 가난을 벗어날 길이 없으니 반드시 보시를 받기 위해서 가난한 집도 빼먹지 말고 차례대로 하라고 하고요. 또 가섭존자는 두타제일인데 고행제일이에요. 가장 어렵고 힘들고 곤란한 일만 다 이렇게 알아서 하시는 그런 부처님의 큰 제자인데, 가난한 집만 다녀요. 그러니까 가난한 집만 골라다니면은 부자는 또 다시 복질 기회가 없으니 가난한 집, 부자 집도 빠지지 말고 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부처님의 제자들한테도 그렇고 부처님도 그렇고 철저하게 가난한 사람, 부자를 절대 차별하지 않고 지식의 유무 절대 차별하지 않고 똑같이 부처님이 걸식을 하고 중생구제를 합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앙굴리마라는 그런 91명을 죽인 그런 악인이 있었어요. 외도의 그런 잘못된 가르침에 의해서 그렇게 사람을 죽이고 손가락을 끊어서 목걸이에 걸어서 100개를 얻으면 해탈한다라고 해갖고 그렇게 99명을 죽인 앙굴리마라도 부처님이 보고 바로 개심을 해서 부처님 제자가 돼서 아라한과를 이루는 과정이 나옵니다. 부처님은 우리 같으면 99명이나 죽인 그런 살인자 같으면 받아들이지 않을 거 아니에요? 우리는 조금만 잘못해도 그 사람을 차별하고 능멸하고 손가락질하는 것이 우리 범부 중생의 삶인데 부처님은 그대로 자비로서 평등하게 받아들여서 부처님의 위대한 제자로 만들어냅니다. 제바달다라는 그런 부처님의 제자가 있지만 부처님의 그 교단을 찬탈하기 위해서 부처님을 아사세왕을 통해서 부처님을 살해하려고 하는 그런 악한 행을 해도 부처님은 끝까지 제바달다를 자비로서 받아주고 비난하고 비판하지 않는, 끝내는 제바달다를 성불로 이끌어가는, 그 인과를 통해서 성불로 이끌어가는 그런 과정이 경에 잘 나옵니다. 암파리바라는 그런 기녀가 먼저 부처님에게 공양 올리기를 약속했을 때 낭중에 여러 왕자들이 부처님의 공양 올리기를 첨하면서 기녀와 자기들이 먼저 공양 올릴 것을 청합니다. 부처님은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먼저 청한 것이 기녀인 암파바리가 약속을 했으니 바꿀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부처님은 가난한 집을 걸식을 하든 부유한 집을 걸식하든 조금도 차별하지 않고 똑같이 항상 진리로서 대해서 영원한 열반의 세계로 이끌었다. 우리 마음속에는 우월의식이 있어요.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거나 잘났거나 잘하는 것이 있으면 우월의식이 있고, 다른 사람보다 내가 못나고 부족하고 못된 것이 있으면 열등의식을 느낍니다. 이것이 자존심입니다. 부처님은 우리 자아존중에 절대 지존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부처님 같은 똑같은 거룩한 마음을 갖고 있음으로 해서 언제든지 모든 것을 수용하는 겁니다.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모든 것을 인내하고 그 사람하고 공감하고 그 사람을 배려하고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지존심입니다. 이 지존심을 가질 때 여러분 마음에서 정말로 내 마음이 완전한 평등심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자존심을 갖고 있는 동안에는 절대 평등심이 될 수가 없어요. 나보다 항상 지식의 유무를, 세상의 어떤 직업의 그런 귀천을, 또 세상적인 어떤 능력을 항상 기준을 거기다 두게 됩니다. 자존심은 고착관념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절대로 선입관념과 자기 생각에 매몰되어서 향상 발전되는 그런 사고방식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존심은 모든 열린 마음으로 성장 마인드로서 어떤 경우라도 그 사람에게 향상이 있음과 그 사람이 노력하고 그 사람에게 발전이 있음을 굳건히 믿고, 모르면 가르쳐주고 잘못됐으면 지적해서 올바르게 이끌어서 끝없는 향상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지존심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자존심이 너무 세고 자존심을 가지고 상대를 멸시하고 자기 자신을 아주 하천히 여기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며칠 전에도 저희 절에 와서 이렇게 며칠 동안 있던 아가씨가 있었는데, 스님, 저는 제가 한 것도 없고 공부도 못하고 제가 이 시험도 자꾸 떨어지고 나니까 너무 이렇게 마음에 상처가 돼서 아무 용기가 안 납니다. 그런 얘기를 저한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절대로 그렇지 않다. 네가 진정으로 정말 전심전력으로 노력하지 않았고, 또 네 자신이 네 자신을 믿지 못했고, 네 자신을 절대 믿고 끝까지 노력한 부분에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부족한 것이지, 절대로 네 자신이 능력이 없거나 네 자신이 모자라거나 네 자신이 못난 게 절대 아니다라는 것을 아주 간곡하게 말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자기 자식에 대해서도 내 자식이 능력이 있다 없다로 얘기합니다. 이렇게 되면 큰일 납니다. 능력은 여러분들 언제든지 있을 수 있고 언제든지 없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내가 얼마만큼 노력하냐, 얼마나 내가 최선을 다하냐, 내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느냐라는 것이 결정적으로 중요하지, 능력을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완전한 부처님 제자가 아닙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가 평등이라고 그랬는데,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는 오로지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입니다. 그것이 금강경에서 제일 많이 나온 단어인데 20번이 나옵니다.
32장에서 20번이 나온다는 것은 거의 빠지지 않고 다 나온다는 얘기인데, 우리는 항상 우리 마음에서 우월의식 절대 갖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뭐 어떤 것을 잘하더라도 우월의식 갖지 말고 어떤 것을 내가 못하더라도 열등감을 갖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고 내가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절대 갖지 말라는 겁니다. 한계의식을. 그러고 어떤 것이든지 차별의식을 갖지 말라는 겁니다. 쟤는 잘하고 나는 못하고 쟤는 잘나고 나는 못나고 이런 차별의식을 절대 갖지 말라는 겁니다. 이런 의식이 다 부서졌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평등심으로 완전히 거듭난 겁니다. 내가 부처님같이 똑같은 존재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상 우리는 믿을 수도 없고 우리는 향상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